안녕하세요. 경기도 곳곳의 다양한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정보통입니다. 매년 5월 셋째 주 월요일은 청소년이 어른이 되는 날을 기념하는 성년의 날입니다. 화성에서 전통 방식 그대로 재현한 성년례가 열렸는데요. 함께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
부모님의 보호 아래에서 무럭무럭 성장하던 청소년 시기를 지나 만 19세가 되면 법적으로 성인이 됩니다. 다양한 의무와 권리가 주어지고 부모님이 아닌 본인이 스스로를 책임지게 되는데요. 그 날을 기념하기 위해 매년 5월 셋째 주 월요일은 성년의 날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지난 14일 화성에서는 조금 이른 성년의 날 행사가 진행됐는데요.
효의 고장 화성시에서 관혼상제 중 맨 처음 관례에 해당하는 성년식을 정통적인 성년회를 통해서 성년자 및 예비 성년자들의 직접 해봄으로써 전통 문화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하고 성년으로서 자주적인 인격체로 책임의식을 가질 수 있는 동기부여를 부여하고자 전통 성년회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통적인 방식을 그대로 재현한 전통 성년례로 준비됐는데요. 화성시 관내 고등학생 중 만 19세가 되는 고3 학생 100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성년례에 앞서 간단한 개회사와 모범 청소년들에 대한 표창이 진행됐습니다. 총 3명의 학생이 모범적인 예향 활동을 통해 모범 청소년으로 선정되었는데요.
저희도 이제 7개월 뒤면은 성인이 되는데 예비 사회인으로서 지킬 수 있는 예절이라든지 이런 걸 배울 수 있게 돼서 진짜 뜻깊은 자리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성년의 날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옛 문헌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고려시대부터 성인식을 치렀는데요. 하지만 조선시대의 좋은 풍습으로 간소화되고 일제강점기와 6.25 전쟁 등 혼란스러운 근현대사를 겪으면서 점차 사라지다가 1973년부터 성년의 날을 제도화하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보호 아래에 있던 것을 벗어나고 이제 혼자 자립하는 그런 계기가 되는 날이 성년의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이 저에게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고 또 새로운 걸 시작하기 위한 출발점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전통 성년례는 성인의 복식을 갖추는 가례와 술과 다식을 받는 초례, 성인으로서 지켜야 할 도리를 받는 수훈례로 진행되는데요. 남자는 관을 쓰는 관례, 여자는 쪽을 지고 비녀를 꽂는 계례가 가장 대표적인 의식인 가례입니다.
관복과 관을 갖추며 사회로 나갈 준비를 하는 행동을 통해 성인의 역할과 책임을 느낄 수 있도록 한 건데요.
일단 성년이 되니까 살짝 책임감도 느껴지고 이번 행사 통해서 성년이 된다는 걸 다시 깨달으니까 좀 더 현실감이 좀 더 드는 것 같아요.
어른이 됐으니 술잔을 받아보지 않을 수 없겠죠? 안전을 위해 술 대신 차가 담긴 잔을 들고 고개를 들어 한 모금 마십니다. 바로 이 자리를 통해 주도를 배우는 건데요.
술과 차를 마시고 일동 배례. 남자가 한 번, 여자가 두 번 절하는 것은 남녀 차별 때문이 아니고
가례를 마친 청년들은 부모님과 참석해주신 큰 손님들을 위해 절을 올리는데요.
벌써 커가지고 성년이 됐다는 게 믿기지 않고 앞으로 이제 남은 그 올해 고3 생활을 마무리해가지고 좋은 성적을 거두고 싶습니다.
자유로움? 내가 좀 이제 혼자서 어디 나가도 이제 뭘 해먹을 수 있다 그런 느낌?
청년에게는 자신의 삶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자유의지가 부여되는 동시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평생토록 지닐 큰 손님의 교훈을 받고 인사까지 올리면 성년례는 모두 마무리됩니다. 성년이 된 것을 축하하는 장미꽃도 빠질 수 없겠죠? 한 송이씩 받아든 꽃은 앞으로 청년들이 걸어갈 행복한 삶을 미리 축하하는 의미입니다.
어른이 되니까 뭔가 몸가짐도 좀 더 올바르고 새롭게 해야 될 것 같고요. 이제 고3 학교 생활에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열심히 노력해서 남은 학교 생활도 잘 마무리해서 친구들과 다 같이 원하는 목표 이뤄서 좋은 대학 갔으면 좋겠습니다.
옛날 같은 방식을 현대에 와서 정말 체험할 수 있어서 뜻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특별했던 하루를 즐거운 공연으로 마치는데요. 성인으로서 사회인으로서 맞이할 미래가 언제나 즐겁고 행복할 수는 없겠지만 처음의 마음으로 씩씩하게 이겨낼 수 있길 바라는 마음이 담긴 하루였는데요.
운전은 이제 졸업해서 나이가 돼야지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졸업하면은 제일 먼저 면허를 따고 싶어요. 친한 친구들이랑 같이 돌아다니면서 맛있는 거 먹고 사진 찍고 하고 싶어요.
저희 화성청년회에서는 매 성년의 날을 기념하여 전통 성년회를 통해 전통 문화에 대한 자긍심을 가지고 의식에 담긴 사회적 의미를 되새기는 계기를 마련해 줄 뿐만 아니라 성년으로서의 자부심을 가지고 올바른 가치관으로 성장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노력할 거고요.
전통 성년례를 통해 우리 사회의 당당한 성인으로 새롭게 태어났는데요. 성인으로서 자신의 삶과 역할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